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골프존파크 공항 스카이점에 나와 있습니다. 이 김포공항 국내선 빠지는 쪽에 바로 옆쪽에 있습니다. 비전부터 해서 투비전, 그리고 곧 NX까지 총 룸은 8개로 이루어져 있고, 이곳은 매장 점주분이 서울답지 않게 요금도 꽤 저렴하게 받고 계시는 것 같고요. 네, 게임비가 24,000원. 양타석에 8분까지 오시면 연결해서 칠 수 있는, 예, 방이 두 개씩이 다 이렇게 오픈되어 있어요. 뚫려 있어요. 각 방마다 대형 공기청정기가 마련되어 있고요. 오늘 이곳에 이제 빔 프로젝터 클리닝을 하러 왔습니다. 소니 5060 모델 보시면 이렇게 분해를 해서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 먼지는 상당 부분 좀 제거가 된 모습입니다. 광고 아니고요. 기타 이제 음료수도 많이 있고 간식거리도 많이, 과자랑 이런 주전부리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이제 제거를 한 모습입니다. 지금 이제 이 3LCD가 거의 이제 빛을 내는 3요소잖아요. 색깔을 만들어내는. 요게 거의 잘 닦여야 됩니다. 근데 여기까지 분리를 해서 클리닝을 하는 업체가 많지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꼭 전문 업체에, 클리닝은 꼭 전문 업체에 맡겨주시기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클리닝 후에 아주 선명하고 깨끗한 화질로 바뀌었습니다. 매장 점주분도 엄청 대만족하셨고요. 여기 이용하시는 분들은 가격이 특히나 엄청 저렴하니까요. 네, 많이들 이용해 주시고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저는 KPH 요리특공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